안녕하세요. 1, 2, 1, 2.
풍자 친구 송자님 추천
아, 송자야, 너는 씨발 정말로 참된 년이야.
언니 영어 이름은
윤 조지 부시로 불러줘, 송자야. 어떻게 알았어? 영어 이름 까없이. 너는 장명소야. 무슨 지나가는 소야. 무슨 일이니? 너 정말 올바른 년, 참된 년이었어. 내 이름은 윤 조지 부시야. 이제 풍자라고 부르기만 해봐. 앞으로 윤 조지라고 불러줘. <laughs> 채널명도 바꿀 거야. 조지 테레비로. <laughs> 아, 알겠니? 어쩜 이름을 갖다 붙여도 씨발. 애견 카페 이름도 바꿔야겠다. 개조지로. <laughs> 맞잖아. 개와 조지가 함께한다. 개조지. 이거 바꿔야겠다. 언니 펭수랑 뿡뿡이랑 열애설 터진 거 알아? 네 연애나 신경 써. 네 연애나. 지금 펭수랑 뿡뿡이랑 지금 열애설이 나든 뭘 나든, 아유 무슨 뿡뿡이고 지랄이고 펭수고 지랄이고 무슨, 아 둘이 붙어먹든 뭐하든 뭔 상관이야. 네 연애를 신경 써야지 이쁘나. 일요일 대낮에 데이트도 안 하고 지금 펭수 뿡뿡이 열애설을 볼 일이 있냐고. 아 뉴스 보는 꼬라지하고는 펭수 뿡뿡이 열애설에. 아우 난 정말 미쳐버리겠어 너 때문에. 그 솜덩어리 두 명이서 둘이서 뭐 하겠냐고. 맞잖아. 아 둘이 뭐 붙어 먹어봤자 이 세상에 먼지 구덩이만 나오지 뭐 둘이 붙어 먹으면 뭐가 나오겠니. EBS 사내 커플까지. 아우 난 언니가 정말 답답하다 답답해. 유서방이 나한테 그러는 거야. 야, 너 그거 생각나나? 이러는 거야. 내가 뭐? 이랬을 때 우리 옛날에 한식 뷔페 같은 거 생각나나? 이러는데 어머 갑자기 생각이 난 거야. 내가 TV를 봤었나? 무슨 유튜브를 봤었나? 한식 뷔페 이래가지고 막 뒤집어지는 거야. 내가 한식을 너무 좋아하잖니. 한식 뷔페 한번 꼭 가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. 그러고서 근데 유서방이랑 그때 선풍기를 사고 이제 집에 오는 길인데 한식 뷔페라고 이렇게 플랜카드가 걸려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어머 자기야 우리 밥 한식 뷔페에서 먹자 이렇게 된 거야. 그랬더니 한식 뷔페가 뭐야? 이러는 거야. 예, 저희 가면은 갈비, 궁중 떡볶이, 제육볶음, 찌개 깔아, 예, 국에다가 쌈에다가 예, 뭐 비빔밥에다가 난리가 난대. 내가 저거를 봤어요. 내가 아무래도 생생정보통에서 본 것 같아. 예, 생생정보통에서 내가 저 봤는데 저거 뒤집어진데 가격도 예, 뭐 8,000원 이 정도밖에 안 한대. 가자 이랬는데 그 이제 플랜카드를 보고 갔어. 가고 있는데 어머 너무 후미진 데로 들어가는 거야. 이상한 데로 들어가. 막 비포장 도로에다가 막 이런 거. 그래서 내가 어머 얘 이게 무슨 일이니? 이러고 이제 딱 도착을 했는데 한식 뷔페 5,000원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내가 난 분명히 8,000원, 15,000원 이 사이로 봤는데 어머 너무 저렴한 거 같아. 내가 어머 이건 너무 저렴하다. 내가 생생정보통에 그냥 봤을 때 거기 막 갈비서부터 해가지고 뒤집어졌었는데 거기 8,000원인가 15,000원 봤는데 여기는 5,000원밖에 안 받네. 그래서 유서방이 잘 됐네 밥 먹고 가자 이렇게 된 거야. 어머 근데 도착을 했는데 건물이 다 쓰러져가고 아저씨들 앞에서 커피와 담배를 피고 난리가 난 거야. 그래서 어머 여기 뭐야? 이랬어. 어머 여기가 맛집인가 봐.
그래, 원래 맛집은 후미지고 약간 허름해야 돼 이랬어. 얘 가자 이래서 갔다. 어머, 들어갔는데 갑자기 어디서 오셨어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무슨 말인지 몰라가지고 두 명이야 이랬을 때 어디서 오셨어요? 이러는 거야. 네? 이랬을 때 어디 현장에서 오셨어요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저희 저거 보고 왔는데 두 명이야 이랬어. 그랬더니 알고 보니까 거기가 공사장 인부분들 밥 먹는 데 있지. 거기를 간 거야, 유서방하고. 우리는 그냥 생생정보통에 그 한식 뷔페를 보고 맛이 날 줄 알고 갔는데 알고 보니까 공사장 인부분들 밥 먹는 데인 거야. 어머, 그리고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들어왔잖아? 그랬더니 들어오라면서 이러는 거야. 또 일반 손님이잖아 우리가. 근데 들어오라면서 이러는 거여서 5,000원을 내고 들어갔단다. 급식판을 하나 주는 거야. 약간 플라스틱으로 된 급식판을. 그래서 이게 뭐야? 이래서 그냥 거기서 이렇게 덜어먹는 거였거든? 그래서 덜어먹는가 보다 했더니 갑자기 아줌마들이 막 덜어주더라고. 물 한 2리터에 된장 한 티스푼으로 <laughs> 하나 푼 그 약간 배추 씨부레기 졸라 많이 넣은 그런 된장국 그거 하나. 노란색인 걸 보니 계란은 맞는데 계란말인데 물맛이 더 많이 나. 그 마늘종 건새우 들어간 거 있잖아. 그걸 줬는데 그것도 이상하고 마늘종이 힘이 없어. 뭔가 시금치 약간 데친 거 마냥이야. 너덜너덜해가지고 <laughs> 약간 그것도 앞뒤가 안 맞고, 제육볶음도 약간 돼지 키우는데 온 듯한 이런 돼지 냄새. 쌈도 보니까 상추도 벌레가 먹은 건지 아니면 씻으면서 쥐어 뜯은 건지 씹창이 나가지고 걸레짝 수준이야. 가성비 개 갑으로 만든 반찬들. 예, 생생정보통 보고 갔다가 얘 다들 작업복 입고 있는데 유서방이랑 나랑 이런 일반복 입고 가서 밥을 먹는데 눈치 존나 보이고 알지? 갑자기 소주를 주냐면서 아니요 괜찮아요. 그래서 물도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정수기에 떠가지고 막 누가 먹던 거 그냥 정수기에 나와서 준 느낌? 급식판에 가져와서 밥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소주를 권유하고 어? 그래서 유서방이랑 나랑 진짜 한 숟갈 들고 나왔어. 그래서 유서방이 넌 도대체 뭔 한식 뷔페를 봤냐면서. 내가 얘 그날 알지? 오는 집에서 오는 30분을 얘 쿠사리만 먹었다니까. 얘 넌 도대체 무슨 한식 뷔페를 봤길래 이런 데를 오냐면서 난리 보고지. 30분을 욕을 먹고 그때 이후로 얘 근처도 안 갔잖아 한식 뷔페. 물론 생생정보통에서 소개한 데는 아니지만 너무 환상을 갖고 갔다가 얘 깜짝 놀랐어. 얘 약간 나는 한식 뷔페라니까 자연별곡 생각한 거야. 맞아 맞아. 그거 생각하고 갔었는데 씨발. 기절.